안녕하세요. 실용글쓰기 강의하는 오선희입니다. 오늘은요, 특허와 보도자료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허는 이와 관련된 줄글, 학술문이 굉장히 요즘 문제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뭐 상표권을 등록할 수 있는 기준들, 조건들이 무엇이냐 이런 걸 묻는 내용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뭔가 특허를 침해하는 경우들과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어떤 경우들이 있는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왔었어요. 그건 제가 따로 다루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건 글을 읽고 풀이하는, 그래서 우리 실용글쓰기의 몇 개 문제들은 좀 줄글, 기다란 줄글을 읽고 뭐 그래봤자 한 세 문단, 네 문단 정도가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나머지 문제들에 비해 좀 길이가 길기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좀 줄글을 읽고 내용 파악하는 문제들이 제공되는데요. 그런 문제가 뭐 3개, 4개 정도 그렇게 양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도 그런 부분에서 자주 나오는 그 문제의 내용들, 지문의 내용들이 이런 특허 관련된 내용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법적인 내용들, 법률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지문들을 좀 많이 찾아보시고 미리 한번 읽어두시면 아는 만큼 지문이 읽히게 되기 때문에 미리 대비를 잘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뭐 고등학생들이 보는 모의고사 문제도 좋고요. 공무원들이 보는 시험, 기출문제도 한번 다운로드 받아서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특허부터 가볼 건데요. 특허는 진짜 많은 그 특허 명세서들을 읽어봐야 대충 어떤 내용인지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특허는요, 내가 특허를 내고 명세서라고 해서 특허와 관련된 내용들을 적어두는 그 문서가 되게 중요하고요. 우리나라는 선출원주의이기 때문에 누가 먼저 그 아이디어를 생각했다고 해도 서류를 먼저 제출하는 사람 겁니다. 그 특허는. 그래서 빨리빨리 서류를 제출하고 특허를 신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글들은 많이 읽어보면, 그 서류들을 많이 읽어보면 익숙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 특허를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특허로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제일 메인 창에 많은 메뉴들이 있고요. 여기 고객 지원에 가보시면 참고자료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참고자료의 맨 왼쪽에 작성 사례라는 것이 있는데요. 작성 사례에는 요약서, 명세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약은 말 그대로 이 명세서의 그 기다란 내용들을 요약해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번에 시험 문제 나왔을 때에는 요약본을 위에 살짝 얹어주고 그 다음 명세서의 자세한 내용들을 밑에 또 제시해 준 다음에 이걸 가지고서 내용 읽고 푸는 문제 혹은 여기 안에 중간중간 나오는 소제목들을 찾는 문제들이 나왔었습니다. 이것도 소제목들이 중간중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걸 작성하게 된 배경, 이 특허에 들어가 있는 것의 원리 이런 것들이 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요약서만 읽어봐도 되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꼭 알아야 하는 7가지에 대해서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어서 요거는 제가 이렇게 우리 공부하는 페이지에 실어놨습니다. 먼저 내용에 보면 해결과제, 해결수단이라고 되어 있죠. 내가 특허를 낸 어떤 기술적인 내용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놓은 것이라면 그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갈지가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해결과제, 해결수단을 적어주고요. 오탈자를 주의해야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내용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표준 영어를 사용하고 용어를 통일되게 기재하는 것도 정보를 전달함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인용부호를 기재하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도면과 요약서를 비교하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인용부호를 정확히 기재해야 해요. 그래서 뭐 도면에다가 번호 같은 걸 적어놨으면 요약서에는 뭐 1번과 같이 그 도면을 같이 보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적어주는 거죠. 또 영문 요약서를 적기도 하는데요. 국내 특허 기술 보호를 위해 KPA로 시작되고요. 해외 특허청 및 국제조사기관에 제공됩니다. 이렇게 영문 요약서를 적어주면요. 검색 효율화라고 해서 특허 정보의 효율적 검색 이용을 위해서 검색 효율화를 위해 요약서를 작성하고요. 또 400자 이내로 요약서를 작성해야 돼요. 전체 수가 400자 이내로 작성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굉장히 짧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요약서를 작성할 때 꼭 알아야 하는 7가지의 내용, 해결과제 수단을 제시하고 오탈자 없도록 표준된 용어를 쓰고 인용부호를 적절히 기재하여서 우리가 도면과 함께 볼 때 이해가 잘 되도록 하고 영문 요약서도 작성하고 검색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며 400자 이내로 요약적으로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자, 특허 명세서에는, 그러니까 요약서 말고 명세서에는 발명의 설명, 명칭, 기술 분야, 그리고 해결하려는 과제라든지 앞에서 이미 요약서에 한번 나온 내용들이죠. 근데 어차피 요약서는 그 명세서 전체를 요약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이 내용들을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요약서 도면 뭐 이런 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도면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이제 요약서의 내용과 같이 연결 지어가면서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실제 문제는 요약서가 앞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여긴 지금 뒤에다가 배치했을 뿐입니다. 이거 위치와 관련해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보도자료인데요. 보도자료는 새로운 소식을 세상에 알리는 발표문이어서 기업이나 기관, 단체가 어떤 사건, 사실, 이슈 등에 대해 미디어나 대중에게 알리기 위해 작성한 문서나 자료입니다. 그러다 보니 보도자료가 작성이 되는 그 주체는 이런 기업이나 기관, 단체입니다. 그럼 이런 데에서 어떤 사실을 대중이나 미디어에 보여줄까요?
아마 기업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런 사업을 시작했다가 될 거고, 기관이나 단체에서는 뭐 이런 정책을 시작했다. 그런 걸 알리기 위해서 제시해 주겠죠. 그럼 그렇게 보도자료가 나오게 되면 그걸 바탕으로 기자들이 기사문을 쓰게 돼요. 그래서 보도자료를 받아서 기사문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 기사문 중에는 보도자료 없이 딱 등장한 사건들을 바탕으로 해서 기사문이 나가기도 하죠. 단독으로 나가기도 해요. 근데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기사가 나가기도 하니까 순서를 따지자고 한다면 보도자료가 먼저인 거죠. 보도자료가 먼저, 그리고 기사문이 나중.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죠. 기사로 쓸 수 있도록 여기 나오죠. 중립적이고 객관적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텍스트 외에 사진이나 동영상, 인포그래픽 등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이나 동영상, 인포그래픽이 첨부가 되면 아무래도 생생하게 내용을 더 잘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언론 홍보의 필수 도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연구 결과 기사는 같은 크기의 광고보다 10배의 효과가 있다는 것으로 나타났대요. 네, 그만큼 중요한 거죠. 뉴스 제공자가 발표한 논문이므로 자세하고 빠르고요. 또한 언론사의 편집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발표자의 입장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요즘에는 뉴스만큼이나 보도자료를 참고하고 있다. 보도자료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보도자료는 제일 앞부분에 제목이 빠지지 않고 나오고요. 제목에 이어 부제목을 둘 수도 있어요. 날짜가 분명히 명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시기가 언제인지 문서에서 우리 왜 시기, 대상, 목적 이런 부분들이 명확히 나와야 한다고 말씀드렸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앞에 우리 강의할 때. 그런 것처럼 보도자료에서도 역시 시간은 명시가 되어야 해요. 날짜가요. 출처, 보도자료를 발표한 회사명을 밝혀야 하고 본문, 맨 첫 문단은 내용 전체를 요약을 하고요. 이어 중요한 순서에 따라 뉴스 스타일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여기 뉴스 스타일이라고 하는 부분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첨부해 놓았는데요. 살짝 클릭을 해보면 자, 뉴스와이어라고 하는 그 어떤 단체에서, 그죠? 여기서 뉴스 스타일이 이렇게 흘러가더라 라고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2023년 1월 27일 작성인데요. 여러 기사문들을 한번 쭉 봤더니 뉴스 스타일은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걸 여러 통계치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겠다라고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요 밑에 나오게 될 거예요. 회사 소개를 하게 되고요. 보도자료에. 그리고 연락처 정리해 주도록 합니다. 보도자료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특별히 제목을 찾는 문제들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도자료는 전체 내용의 중점적인 내용, 그러니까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내용이 어디 들어가죠?
앞부분에 들어가요. 아까 여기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일 앞부분에는 이제 요약한 내용이 먼저 들어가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그 뒷부분에 자세한 내용들이 실려 있게 되기 때문에 요약된 내용이 여기 나오네요. 맨 첫 문단은 전체 내용을 요약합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도자료의 제목을 찾는 문제는 맨 첫 번째 문단을 참고하시면 제목을 찾기 쉬워집니다. 전체 내용의 요약이 제일 첫 번째 문단에 나오니까요. 아셨죠? 그래서 제목을 찾는 문제는 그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럼 보도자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죠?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업이나 뭐 기관, 단체에서 미디어에 노출시키기 위한 자신들의 어떤 사업이나 정책 같은 걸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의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뭐 어느 기업이 언제 무슨 무슨 사업 발표를 했다. 뭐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뭐 어떤 어떤 정책을 발표했다. 뭐 그렇게 앞에 딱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식의 스타일로 되어 있으면 아, 이건 보도자료구나. 앞부분에 두괄식으로 중요한 내용이 다 나오겠네. 앞부분을 보면 제목 찾기 쉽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거죠. 자, 보도자료 작성 시 주의사항입니다. 객관성을 유지해야 돼요. 보도자료는 기업, 기관, 단체가 작성되지만 객관적인 입장에서 제시되어야 합니다. 내용에 과장되거나 사실과 다른 내용을 넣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기사문 생각하시면 쉬워요. 기사문이랑 보도자료는 비슷하거든요. 편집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여 광고와 같은 표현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 편집 가이드라인도 제가 링크를 걸어놨는데요. 이것도 역시 뉴스와이어라고 하는 단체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둔 거죠. 여러 보도자료들 다 모아서 본 다음 아, 이렇게 작성하는 게 좋겠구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명확성. 명확하고 직설적으로 작성을 해야 돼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기사문이잖아요. 기사문을 작성하기 전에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그래서 명확하고 직설적으로 정확하게 제시해 주어야 하는 거죠. 너무 짧거나 길지 않도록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적당한 길이어야 하고요. 만약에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연락할 방법이 포함되어야 해요. 그래서 보도자료 마지막에 연락처가 들어가는 겁니다. 쉬운 문장으로 작성해야 한다는 건 문서 이야기할 때 매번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문서를 작성할 때마다 항상 쉬운 문장으로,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문장으로 써야 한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죠. 말하듯이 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말하듯이 쓴다는 얘기는 어떤 쉬운 글이 이제 말하듯이 쓰는 글이다라고 그동안에 많은 보도자료들을 본 결과 그러하더라 라고 이제 여기서는 결정을 한 거죠. 그렇게 조사를 한 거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종이나 컴퓨터 앞에 앉으면 친구와 이야기할 때 쓰는 것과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이 많은데 그러면 평소 쓰지 않던 단어나 뭐 복잡한 문장들을 떠올리게 된다는 거예요. 또 오히려 그렇게 하면 내용을 잘 전달하기 어렵게 되니까 말하듯이 써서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문법을 써야겠죠? 비문이 되지 않도록, 오타나 문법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문법 오류나 뭐 오타가 생기게 되면 발표 기업에 대한 신뢰가 뚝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뉴스 스타일로 적어야 하는데 뉴스와이어라고 앞서 계속 만나봤었던 그 단체에서 신문사의 스타일북을 검토해 만든 뉴스 스타일이 있습니다. 아, 뉴스는 이렇게 쓰는구나 라는 것들이 밑에 제가 제시해 놓았어요. 하나의 문장에 하나의 생각을 담아놓고 또 문장은 단문으로 쓰고 두 개의 절을 가진 중문이나 복문은 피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문은 뭐냐면요. 두 개의 문장은 이렇게 나란히 붙이는 거예요. 뭐뭐 하고 뭐뭐 한다. 이렇게 붙이지 말고 또 복문이라고 하는 건 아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가 밥을 먹었음을 안다. 뭐 이런 식으로 그가 밥을 먹었다가 하나의 문장에 다른 문장 성분으로 쏙 들어가 있는 이런 걸 복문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도 너무 복잡하다 이거죠. 단문 형태로 쓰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고요. 하나 또는 여러 문장으로 문단을 구성하고요. 하나의 문단은 하나의 소주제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문단과 문단 사이에 한 줄을 띄어서 가독성을 주고요. 동사는 능동형으로, 피동형으로 쓰게 되면 이게 주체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떠한 사실이 밝혀졌다. 뭐 이런 식으로 피동 형태로 쓰게 되면 그 사실을 밝힌 주체가 숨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책임 소재를 가리는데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죠. 책임 소재를 가리는데 불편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항상 능동형으로 써야 해요. 누가 뭘 했다 이렇게요. 60자 이내로 한 문장을 쓰고요. 마침표, 쉼표 다음에는 한 칸을 띄어서 역시 문장이 끝났음을 보여줘야 돼요. 쉼표를 써서 한 구절, 한 절이 끝났음을 보여줘야 하고요. 문장 끝에 종결어를 줄여 쓰는 것, 했다라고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laughs> 하였다가 원래 본래 있는 거고요. 줄임말로 쓰는 게 했다거든요. 이렇게 쓰는 거고요. 인용문을 넣을 때는 주어를 실명으로 해서 명확하게 보여주고 용어 해설이나 배경 설명이 필요한 경우는 단어 뒤, 그러니까 단어나 문장 뒤에 이런 숫자를 붙여서 본문 맨 끝에 순서대로 한 줄씩 설명하는, 이게 이제 뉴스와이어라고 하는 단체에서 많은 조사를 한 결과 나오게 된 뉴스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떤 딱 틀에 박힌 뭐 뉴스는 이런 식으로 써야 돼, 뭐 보도자료와 기사문은 이런 식으로 써야 돼, 이렇게 누가 뭐 정답이라고 말한 게 사실은 없거든요. 왜냐면 뉴스라든지 보도자료, 기사문 같은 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누가 정답으로 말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응당 그러하겠지, 그럴 수 있어, 이게 만약에 합리적으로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중심으로 제가 정리한 거거든요. 뭐 하나의 문장에 하나의 생각을 담아야 정확히 한 문장 안에서 내용을 전달할 수 있겠고, 능동형으로 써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책임 소재를 분명히 가릴 수가 있겠고, 이런 건 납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중심으로 여러분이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정답이 딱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도자료를 쓰고 나면 기사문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어요. 기사문은 육하원칙에 따라 작성하고요. 정보 제공을 기본으로 하는 기사문에서 신뢰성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각 항목에 맞춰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제시해주고요. 균형된 시각으로 보여준다라는 게 객관적으로 보여준다라는 말에 같은 뜻이겠죠? 신속하게 전달해야지 막 3년 전의 것을 가져다가 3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물론 그게 지금 현재 상황과 유의미한 연관성이 있으면 3년 전 사건을 언급할 수는 있겠죠. 근데 단순히 정말 목적 자체가 3년 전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라고 하면 약간 그런 게 너무 신속성에 뒤떨어진 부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도록 해야 하고요. 기사문의 제일 위에는 표제가 있어요. 이게 제목이죠. 제목이 있고 그다음에 부제라고 해서 제목을 뒷받침해주는 부제목이 있고요. 약간 표제를 구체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일 앞부분에 요약이 나옵니다. 이거 보도자료랑 똑같죠? 보도자료도 제일 앞부분이 요약이잖아요. 전문으로 요약을 해주고 본문이 실제 내용 자세하게 다뤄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요, 두괄식 구성, 다른 말로 역피라미드 구성이라고 합니다. 이 역피라미드 구성이라는 말이 시험에 한번 나왔었어요. 역피라미드는 이렇게 위에가 길고 아래가 조그맣게 뾰족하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말하는 거죠. 위에가 이렇게 길잖아요. 중요도를 길이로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제일 긴 첫 번째 줄이 혹은 첫 번째 문단이 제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걸 앞에 쓰고 그 다음에 부수적인 내용들을 써 내려가는 것이 기사문 그리고 보도자료의 구성 어떤 구조다. 구성 원리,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피라미드 구조라는 부분이 중요한 내용을 두괄식으로 앞에 다 제시해 주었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기사문과 보도자료 그리고 특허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교안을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것 같고요. 네, 오늘도 역시 열심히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실용글쓰기 성공합시다. <laughs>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다 해주시고요. 밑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제가 답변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우리 정말 많이 소통하면서 시험을 준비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